자, 그럼 처음에 수식어고 얘가 주어네. 천천히 해보세요. 얘가 동사고. 그럼 수동태니까 뒤에 수식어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병렬로 다시 또 PP형이 걸린 거니까 이건 이렇게 도식하는 게 맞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하도록 요청했다가 아니잖아. 요청받은 거죠. 그러니까 병렬 따져보셔야지. 이렇게. 그 다음에 뭐야? 닫아야겠네. 그럼 주어 동사 또 나오는 거죠? 어? 맞아? 뭔가 이상한데? 왜, 이게 that이 생략돼야 되는데? 오씨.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동격이야? 완벽한가? 접속사 that이 아니겠죠? 그래야 맞을 거 아니야. 어? 이상한데? 아, 동격이 된다. 야, 이건 잘못하면 이거 시험 문제 나오면 틀리겠네. 이거 지금 뒤에 보면은 목적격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무슨 thing으로 끝나면 관계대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삽입된 건가? 맞아, 도식이 여기서 that이 생략되고. 연구자들이 추측하기에 삽입으로 봐야겠네. 한번 볼게. 해석 한번 해볼게. 한 실험에서 156명의 아내들, 캘리포니아의 그 주부들이 요청을 받았다. 전화상으로. 또 물음을 받았다. 하라고. 뭔가를 해보라고. 연구자들이 추측하기에 모인 것, 다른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이해되죠? 오케이. 이제 이런 데다가 what을 쓰면 완전 날아가는 거잖아. 알겠지, 그지? 이게 좀 중요하죠. 무슨 무슨 thing으로 끝난 거고. 어차피 계속 수식어가 돼야 돼. 근데 이렇게 되는 건 안 된다는 거야. 여기서 묶었으면 무조건 that이잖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잖아, 일단 처음에는. 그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들어가면 뒤에가 완벽하지도 않잖아. 그죠? 그래놓고 맞다 그러면 목적격 이게 되냐고. 안 맞잖아. 이해돼? 그 해석이 좀 이상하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도식이 이렇게 돼야겠습니다. 이해됐지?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 말 나오는 거고. 오형식이냐 team of 도식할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 참나. for에서 묶어서 이렇게. to를 다시 또 묶어야겠죠? 또 목적격 생략된 거고 여기서부터 이거 어디까지야? 따옴표 이렇게. 자, 바로 허락해라. 한 6명으로 이루어진 남자의 한 팀, 소비자 그룹 출신의, 아무튼 소비자 그룹에 6명의 남자라고 할게. 6명의 남자가 오도록, 집으로 들어오도록 한 2시간 동안 리스트하고 클래스 구별하기, 뭐 분류하기 위해서 집안에 있는 어떤 상품들을, 물건들을 네가 갖고 있는. 이해돼? 조금 거부감 생기겠죠? 지금 그 뭐라 그래야 돼? 주부들한테 지금 여성들한테 얘기를 한 거잖아. 주부들한테 남자 6명이 들어와 가지고 물건 분류해보겠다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죠? 주어 동사 이거 틀린 게 아니죠. 사형식이라 이거 직목입니다. 접속사 that으로. That 다음에 또 주어 동사 완벽해야 돼요. 다시 이렇게 go through 살펴보다가 되겠. 여기 닫아야 되네. 이렇게. 그 여성들이 들었습니다. 그 남성들 6명이 필요할 것이라고. 자유가 좀 필요하다. 자율성이 필요하다. 살펴볼, 집안을 살펴볼 어떤 자유가 필요하다. 탐구하면서 찬장을 보고 저장된 곳, 저장소, 음식 저장소 이 정도? 이런 말도 들은 거죠. 주어 동사. 그러니까 극소수 한 22%만 complied 했다. 순응했다. 순응 따르다. 그러고 도식할 필요 없는데 했네. 얘가 동사. 이제 수식어죠. 계속 수식어입니다. 명사까지 가고 in에서 다시 묶어서 이렇게 얘가 주어고 동사고 또 수식어죠. Series of 도식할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그룹, 여성 그룹이 있는데 이것도 가정주부겠죠. 156명 말고. 얘네가 접촉이 연락이 되어졌다 두 번. 한 번은 뭐냐? 작은 요청으로 디자인되어진 간단히 get 얻겠다라는 발을 얻겠다, 들어가겠다는 소리겠지. 문에 잠깐 잠깐 들어갈게요. 이런 요청을 얻은 사람이 있는 거죠. 그 여성들이 요청을 받았습니다. 답하도록 8개의 질문에. 그게 뭔데? 집에 있는 비누에 관해서. 이해되지? 일단 작은 요청. it을 세모 쳐야 되나? Such that이냐? 그지? 이런 게 보여야 돼요. 그것이었는데 너무 사소한 favor, 요청으로 해석할게요. 요청이어서 모두가 동의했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이해됐지? 수식어가 있고 얘가 주어 동사. By에서 묶어서 but 다음에 콤마니까 또 주어 동사 나와야 돼. 껴들었다가 아니네. 앞에 주어 동사가 생략되면서 뭔가 있는 거네, 병렬이. 자, 해봅시다. 얘 누구랑 병렬이냐? 그럼 얘가 뭐랑 병렬이야 이거? 이 그룹이랑 걸리는. 아이, 도식이 틀렸잖아. 아무 생각 없이 콤마 있다고 나도 달아버렸네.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맞아? 조심 맞아야죠. 3일 있다가 이 여성들이 연락을 받았다. 같은 그 소비자 그룹 남자애들 6명이었죠. 그러나 지금 뭐 어떻게 된 거야? 좀 더 큰 집을 방문하겠다는 요청과 함께. 이해됐지? 그러니까 병렬은 by랑 같이 이렇게 수식어랑 하나 걸린 거고 그 다음에 또 수식어랑 또 걸린 거죠. 이런 식으로. 맞아? 오케이.
수식어가 있고 동사 to 동사고 allow 오형식 동사니까 이렇게 잡아서 goes로 살펴보다, 경험하다 이렇게. 이러한 환경에서 52%, 여성들의 52%가 아까 22%지 않았나? 얘네가 허락하기로 동의했다. 그 남자애들이 살펴볼 수 있도록 찬장을 그리고 벽장을 2시간 동안. 위 실험에 따르면 그 주부들의 뭐 의견, 생각 이렇게 해야 되나? 수용하는 요청을 허락하는 그 환영받지 않는 방문을 허락하는 주부들의 뭐 이거 이것이 줄어들었다. 거부감이 줄어들었다 이래야 되지 않나? 그러면 뭐 했을 때 그 요청이 작았을 때 아니야? 작은 것에 의해서 실행되어졌을 때, 작은 것에서 먼저 실행됐을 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럼 거부감, precede, 선행하다라는 뜻이죠. 이해됐지, 그지? 이렇게. 이런 거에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수정하면 네가 하는 기본 문제들에서 심장 떨릴 일이 없을 거야. 다 읽진 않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안정감 있게 해석될 수 있게 도식을 자꾸 수정하세요. 알겠죠? 그러니까 도식이 더 올라갈 건 없어. 못하는 건 없잖아. 그지? 근데 그 틀린 걸 수정해내야지만 마이너스가 줄어서 안정적인 점수를 계속 만든 거지. 요거가 핵심 포인트예요. 그 다음 가서 수식어가 먼저 있고 얘가 주어, ing 끊고 수식어 뭐야? 왜 갑자기 주어가 또 나와? 아씨, 동격이구나. 아휴, 참나. 이게 보였냐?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오케이? 왜냐면 여기가 지금 주어잖아. 얘가 동사고. 알겠지? 그지? 물론 요도식도 맞고 여기서 닫은 다음에 동격이라고 해도 돼. 알겠지? 그지? 이거는 처음부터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지? 수식어 나오는 거죠. 수동태니까. for에서 묶어서 여기까지. That 주격이네요. in에서 묶어서 이렇게. Green Press Initiation, 아무튼 비영리 기관 홍보하는 환경을 출판 산업에서 뭐 출판과 관련해서 환경을 홍보한대. 이 기관에 따르면 아주 많은 나무, 3천만의 나무가 사용된다. 매년. 잘린다는 소리겠죠. 벌목된다. 만들기 위해 종이를, 책이나 신문 팔리는 미국에서. 주어 동사, gallon of 도식할 필요 없고, 같은 이 산업체가, 출판업체가 소비하는데 153갤런의 물을 쓴대요. 매년.
As 다음 주어 동사 아니야? 이렇게 돼야 되네. 얘가 주어네 진짜. 수식어가 여기까지 가고 얘가 동사네. 다시 of에서 for에서 묶어서. 이거 뭐야 또? 동격이야? 에이, 그럼 동격을 이렇게 하자. 요 demand 얘랑 걸렸을 거 아니야? 이게 싫으면은 막 수정을 또 해야 되잖아 앞에서. 알겠죠? 그죠? 어차피 수식어 속에 들어있어야 되는 거 수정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안 닫으면 되거든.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묶인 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거든. 이해되지, 그지? 수정하고 싶으면 수정도 해야지 뭐. 그러면 더 정교해질 테니까. 어디 갔어? 저 캠페인 2006년에 있던 캠페인이 reveal 폭로한 것처럼 불법적인 logging 벌목이겠죠? 숲을 벌목하는 거 캐나다에서 이런 불법적인 logging이 였는데 결과였습니다. 수요 때문에 그렇다. 종이에 대한 수요, 특히 수요, 책에 대한 수요. 이해됐지? 명령문이야. And 다음에 콤마 다 주어 동사 나와. 수식어. 어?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럼 대시 얘를 꾸며줘야 되는 거네. 여기까지 갈 거고 계속 수식어. Write 그냥 다 수식어겠죠. 엔터 집어넣어봐라. E-reader, e-book 이런 거 생각해봐라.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한다. 갖는 건 당연하다. 방법을 갖는다. 읽는 방법을 갖는다. 근데 그 읽는 방식이라는 것이 남기지는 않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는 환경에. 그렇지? 맞냐? 주어 수동태는 아니고 이것이 근데 좀 복잡한 문제다. 복잡하게 되어 있다는 소리죠. Although 다음에 주어 동사입니다. 그럼 동사 강조겠지? 여기까지 내용 반대되면서 이게 항상 해야 돼. 이렇게 반대로. 요게 나중에 어휘추론에서 엄청난 영향을 줄 거예요. 여기 닫으면 안 되네. 쭉 이어져야 되네. 계속 수식어 나와야 되잖아. 여기서부터 지금 수식어였잖아. 뿐만 아니라 들어가고 계속 수식어입니다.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that은 주격이고 막다가 나온 거네. 여기까지. 어디서부터야? 비록 e-reader가 줄이지만 그래 deforestation 산림 벌채를 또는 greenhouse 지구온난화 가스 뭐 이런 걸 갖다가 줄이기는 하지만 있다. 다른 요인들이 있다. 포함하는 뭐 공급망에서 고려해야 될 것들. 그게 바로 뭔데? 아니 배송은 야 이북이면은 이북일 때 다른 요소 고려할 것 중에 이게 왜 나오지? 채굴이 왜 나오지?
배송, 제조 뿐만 아니라 에너지 소비. 요건 좀 이해될 수 있겠다. 이북이니까. 막을 수 있는, 실제로는 막는, 뭘 막는, e-reader들이 되는 것을 막는, 명백하게 최악의 대체, 최악의 대체는 아니지만 이게 베스트라고 해야 되겠지. 가장 좋은 대체. 다시 해석할게. 지금 순간 이해 안 될 수도 있어. 요렇게 반대되는 거거든. 자, 이 리더들이 그래 줄이기는 하지만, 오케이, 내용 반대되면서 다른 요소들이 있대. 그게 바로 뭔데? 고려할 사항들이 있대. 알겠죠? 그죠? 그런 고려할 사항 중에 뭐가 있냐면 에너지 소비라는 게 있다는 거야. 근데 이 에너지 소비라는 게 바로 뭐냐? 바로 막는, 이해되겠지? 그지? 이 리더가 뭐가 되는 걸 막는, 오케이, 명백한 최악이 아니라 최고의 이부, 그 최악의 책의 대체, 최악이 아니라 최고의 대체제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이런 걸 막게끔 하는 다른 요인들이 있을 수 있다. 이해돼? 아, 그래야 반대가 되잖아. 다시 이 리더들이 그래 뭐 지구온난화 가스를 막으려고는 하지만 줄이지만, 알겠죠? 그죠? 이런 이 리더가 정말 좋은 대체제다. 책에 대한, 오케이? 이런 것들을 막는 다른 요인들이 있다 이거라고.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안 되면 도식 돼 있으니까 도식에 맞춰 다시 읽으셔야지. 알겠죠? 그죠? 야, 만약에 이런 문제가 30번으로 나와봐. 압축시켜서. 그럼 대부분 당할 거라고. 알겠어? 무슨 말인지? 얘가 주어지, 동사지. 아, 이거 이해된다. 순간 왜 약간 이게 이해 안 된다 그랬잖아. 이런 부분들이. 지금 여기가 B를 강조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A인데 이게 좀 이해가 안 됐었는데 이거 보면 알겠지. 데이터 센터 하려면 거기 전기 공급하려면은, 그지? 화석연료 태우려면 광산에서 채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뭐 석유라도 뭐 운송해서 갖고 와야 될 것이고, 맞아요. 또 제조도 해야 될 것이고. to에서 이렇게 which에서 요게 껴드는 다음에 주격이네. 여기까지. 아, 완전 이해되네 이제. 디지털 책들이 또한 저장이 됩니다. 데이터 센터에. 그죠? 이게 연결되어 있는데 전자 네트워크랑 전기, electricity니까 전기랑, 그러니까 전기 공급 받아야 한다는 거잖아. 미국에서 이것이 전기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뭐에서 전기 공급하는 거야? Unsustainable, 지속할 수 없는 어떤 에너지 소스로. 이해되죠? 그러니까 화석연료 요거 쓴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얘가 주어고 be likely to. 이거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지. 맞아? 읽는다의 목적어가 있는 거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over가 전치사가 아니죠. 넘는. 맞아? 오케이. 얘 뭐야?
예, 뭐야? 이렇게 하고 아, 사람의 감정이라 PP 형용사 뭐 be동사랑 같다 그러면 돼요. 오케이, 쉬다 이런 거잖아. 알겠지? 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니까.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고 완벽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네. 열정적인 reader들 뭐 읽는 70권 정도를 읽는 이 리더로서 이 리더기에 나와 있는 걸 읽는 뭐 노트북이라고 할게 그냥 이거. 이런 사람들이 입니다. 안심합니다. 확신합니다. that 이하를. Assure가 확신시키다잖아. 뭐뭐를 확실하게 하다. 알겠죠? 그죠? 형용사로 쓴 겁니다. 확신합니다. that 이하를 그들이 상쇄하고 있다라고 환경적인 영향력을 이 리더기의 환경적인 영향력을 이게 다 노트북일 거 아닙니까? 그죠? If 핸드폰일 수도 있고 if에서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그냥 쓴 거네. 이건 that much 부사겠지? 그래야 맞겠죠? 명령문이고 어디냐? 이렇게 되는 거냐? on에서 묶어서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걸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이씨, 이건 해석 못 하겠는데? 뭐야? 이렇게 얘가 명사인가? 그래야 문장이 형성되잖아. or 해놓고 이 for는 뭐야? 이렇게 걸려야 되나? 그럼 those가 얘가 되고 얘가 그렇지, 이렇게 되겠구나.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따져보지 않으면 이거는 도식 자체가 안 나오겠네. 여기서 도식 어떻게 할까 엄청 고민했겠는데? 맞아? 다시 한번 볼게요. 빨간색으로 다시 표시해 줄까? 자, but 다음에 if절 나와서 여기까지 간 거야. 이해되지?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명령문이에요. 그러면서 흘러가는 부분이 있고 수식어가 이렇게 있고 on에서 묶인 게 또 여기까지 가셔야 돼. 왜냐하면 앞에 인쇄가 되는 건데 이해돼? 오케이. 여기 either가 있고 이 or가 이 or가 되는 거네. 그러면 맞아? 오케이. 그러면 on paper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또는 해놓고 병렬인데 명령문에 대한 거에서 여기 look for에서 이 for가 똑같이 걸린 거라고. 이해돼? 그 앞에 있는 이 복수명사를 이렇게 썼을 거 아니야. those로. 생긴 게 똑같지 뒤에도. 맞아? 이렇게. 그러나 만약 네가 계획하고 있지 않다면 이런 책 읽는 것을 그렇게 많이 뭐 이북으로 읽는 게 아니라면 찾아봐라. 책을 찾아봐라. 인쇄되어진 어디에다가 이런 post consumer waste 100% 뭐 재활용되어진 또는 병렬 이렇게 걸리는 거야 또 뭐 certified 뭐 인증되어진 종이에 아무튼 뭐 좋은 종이가 아니라 환경을 위한 종이겠죠. Post consumer에다가 이거 중고라고, 중고하면 이상하잖아. 다 사용된 소비자 후가 아니라 소비자가 다 쓰고 더 이상 안 쓴다는 거거든. 따로 단어가 없네. 다 사용된 이렇게 써놓으세요. 이거 소비자 아닙니다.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100% 소비자용으로 다 사용돼가지고 폐기물이 돼가지고 그게 재활용되어진 종이 또는 forest 어쩌고 저쩌고에서 인정을 받은 종이. 알겠죠, 그죠? 오케이. 아무튼 여기에서 인쇄된 책을 찾아봐라. 또 찾아봐라. 책을 생산된 출판업자에 의해서 서명한 어디에다가 요 기관에 뭐 친환경 기관이겠죠. 알겠지? 얘는 뭐야? 수식어라 좋고 명령문이고 또 명령문 병렬 나온 거고 더 좋게는 renew 갱신해라 너의 도서관 카드를. 그러니까 도서관 가서 책 읽어라 이 소리죠. 책을 사지 말고. 이 말이 도서관 카드를 갱신한 소리가 책을 사면 안 되잖아 지금. 도서관 가서 다시 책 거기 있으니까 찾아 읽어보시고 또 시작해라. 아니면은 book sharing club한테 가가지고 책 사지 말고 나눠서 봐라 이 소리죠. 이해됐지? 자, 기술 지속적인 숲 관리는 아니죠. 미래다. 종이 생산의 미래? 뭔 소리야? E-reader의 상승이다. 궁극적인 green solution. 되겠는데? 이북이다. 도구로서 에너지 보존 교육 아니고 환경상의 영향력. 야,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제목이잖아. 이거 다 요약돼야 되잖아. 하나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 이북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환경상의 영향력에 대한 글이지. 알겠죠? 그죠? 잘못하면 이거 머릿속에 e-reader기만 잡혀 있으면 3번 할 거 아니야. 알겠죠? 그죠? 이게 지금 궁극적인 친환경 해결책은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지. 도서관 가서 책을 보라고 됐으니까. 알겠죠? 그죠? 이건 잘해야 되나? 틀리겠다. 아우, 이렇게 나오면 틀리지, 이거. 됐죠?